자, 오늘도 합격자분 모시고 어, 인터뷰하면서 합격자분들의 노하우 어, 그리고 공부할 때 어떻게 하든지 이런 거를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간단히 한번 해주실래요?
어, 저는 나이는 스물여덟 살이고 어, 국가직 전국 일행직에 합격한 학생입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험 전에는 학교 다니셨겠네요?
네네, 대학생이었습니다.
네. 네. 대학생이고 나이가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니고 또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네, 조금 애매한 나이대였습니다.
네, 애매한 나이고. 그리고 아까 저 이전에 얘기하기로는 군복무 그거와 관련해가지고 그 시간 활용해갖고 공부도 하셨다고 하고 잘하셨습니다, 진짜.
네네, 감사합니다.
아, 인생 바쁘게 살아야 돼요. 그래야 뭐 뭐라도 이렇게 해결을 하지. 고생 많으셨고요. 예.
네.
수험 준비하시게 된 계기가 뭐예요?
저는 우선 처음에 아마 거의 모든 분들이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처음부터 공무원을 생각하던 건 아니었고요.
음.
집안 사정이 조금 안 좋아지다 보니까 제가 또 학교 스펙이 그닥 좋지도 않고 그렇다고 완전 나쁘지 않은 일자리를 찾다 보니 그게 가장 부합하는 조건이 저에겐 공무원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어, 공무원 시험을 한번 준비해보자.
아. 네.
그리고 공익대 하면서 이게 시간을 무의미하게 날리기는 좀 싫었거든요.
음.
그래서 하면서 준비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그래도 공익 시간 활용하면서 그때는 아, 공부하기 힘들잖아요. 사실 일은 별로 안 힘들다고 하더라도 이게 사람이 군복이나 공익복을 입으면 늘어진단 말이야. 게을러져가지고. 제가 듣기로는 뭐 지금 공개는 안 하겠습니다만 뭐 학교 나쁘지 않은데? 아, 좀 애매한가? <laughs> 아무래도 너무 문과 쪽이다라고 하면은 조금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네.
어쨌든 너무 주눅 들지 마세요. 이게 제가 이 얘기 왜 하냐면은 이제 뭐 평생 공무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그 이후에 또 다른 직업을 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때도 어, 너무 그렇게 아, 내 스펙이 너무 딸린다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자신감 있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합격했던 게 본인의 또 하나의 중요한 스펙이 되니까 예, 그렇게. 자, 그러면 수험 기간 좀 여쭤볼까요?
저는 공익 시작을 이십이 년 일월부터 시작해서 그때부터 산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공부할 만한 자리로 가셨다고. 네.
네, 저는 아무래도 이제 개인정보 이런 다루는 일을 못 하다 보니까 그야말로 어, 잡무에 가까운 보조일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충분한 공부 시간을 확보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좋다, 좋다. 이것도 본인 복이에요. 그러면 잡무는 어떤 거 하신 거예요?
저는 어, 주로 공과금 납입하러 은행을 가거나 아니면 독거노인분들이라던가 불우한 분들 이제 도우러 갈 때 일일이 주사님들이 방문을 하러 가시거든요.
어. 응.
그때 저는 옆에서 따라가서 약간 보디가드 같은 느낌으로, 왜냐하면 공무원 대부분이 아무래도 여자분들이다 보니까 네,
응. 아, 사회복지 쪽이시겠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안전에 위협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서 아무래도 남자인 공익인 저를
아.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수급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가끔 막 행패 부리고, 어, 어, 욕하고 막, 어, 저도 그때 그 얘기 듣고 엄청 충격받았는데 전화해가지고 이제 뭐 쌀 그거 나왔으니까 받으러 오세요라고 이 여-, 여직원이 친절하게 얘기했더니 바로 욕 박으면서 내가 어떻게 가지러 가냐고, 네가 갖고 와 하면서.
네, 약간 그런 분들이 계시긴 하시거든요. 아, 네. 네, 뭐 욕까지는 아닌데 실제로 어, 저희가 직접 가지러 와달라고 하시는 분도 꽤 있으세요, 선생님.
음.
몸이 아무래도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고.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뭐 고생 많으셨고요. 그러면 이십이 년 일월부터 시작하셔서 그래서 이십사 년 삼월 국가직 시험에 최종 합격을 하셨고요.
네네. 네네.
어.
저는 사실 원래 군무원 시험을 준비하다가 이십삼 년에 보고 저는 떨어졌고 그때부터 이제 느낀 게, 아, 한 코인만 있으니까 너무 이게 심적으로도 지치고 하니까 사실 제가 군무원 시험을 준비했던 이유는 제가 좀 영어를 많이 약했다고 생각해서 군무원은 아무래도 영어를 안 보다 보니 이쪽으로 회사에 해보자 했던 건데 이십삼 년 치고 난 뒤에 아무래도 좀 베이스가 쌓였다 보니까 그냥 한국사와 영어를 좀 병행해서 국가직, 지방직, 군무원 세 개를 모두 준비해보자 해서 이번에 준비해서 이십삼 년에 한번 군무원 시험을 봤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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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명하게 바- 잘 바꾸셨네요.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해서 합격하신 분들이 꽤 되는데, 영어가 다들 걱정이거든요.
네, 그게 아무래도
군무원 하시는 분들은. 예, 거의 뭐 백 퍼센트입니다.
그쵸.
예, 영어에서 도망간 자들이 이제 거기에 <laughs> 다 몰려서 싸우고 있는데, 영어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저는 일단 영어는 무조건 단어, 저는 보카 사천팔백을 주로 봤었는데 이거를 어, 보카 강의를 통해서 이 보카 책 내에도 좀 쓸데없는 단어들이 꽤 있거든요.
음.
그 단어들을 전부 일단 수정 테이프로 지워버린 다음에 필요 있는 단어와 또 강사분이 알려주시는 그 유의어 전부 적어놓고 그거를 계속 돌려보는 식으로 했었어요.
네. 아,
그리고 저는 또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쉬는 날을 가졌었는데 그 쉬는 날에도 단어는 무조건 그리고 쉬었습니다.
네. 단어는 보고 의지가 대단하시군요. 그러면 그날 쉬는 날 아침에 단어 일단 보고 한- 쉬고 막 이런 식으로?
네, 네, 그리고 이제 주말 하루 쉬는 방식으로 했었습니다.
어. 어, 그러면은 그 불필요한 단어는 수정 테이프로 지우셨다고 했는데 그건 강사님 도움을 받아서 하신 거고요.
네네, 그 필요 없는 단어라고 이거 엑스표를 쳐주셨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따라서 그냥 아예 수정 테이프로 아예 안 보이게 지워버렸습니다.
보여. 예, 예. 그러면 vocabulary 사천팔백 이제 그거 다루시는 공무원 강사분의 이제 영어 강의를 들으셨구나. 어쨌든 잘하셨습니다. 저 제 생각에도 결국 영어는 단어 싸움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뭐 대단한 방법이 없다 그러면 일단 단어부터 외우다 보면 그러면 좀 길이 생긴다라고 자꾸 말씀드리는데 잘하셨네요. 그러면 이렇게 뭐 문법이나 이제 이런 쪽은 어떻게 하셨어요?
어, 문법도 강의를 통해서 해결했는데 사실 제가 이번에 영어 틀린 문제가 전부 문법이 <laughs> 이게 뭐라고 말을 못할 것 같아요.
강의 통해서? 응.
다른 건 다 맞았는데 구십 점입니다.
영어 점수 공개 가능합니까? 어, 구 점 오, 어, 기만자네요. <laughs> 행정법 점수는 어떻게 하셨어요?
제가 행정법을 많이 못 봤는데 제가 팔십오 점
음. 아, 팔십오 점. 다른 과목, 다른 점수는 어때요?
어, 다른 거는 한국사는 백 점, 국어 구십오, 행정학 구십오입니다.
네. 행정학은 한국, 네, 한국사 백, 국어 구십오, 행정학 구십오. 그때 행정학 난이도 어렵지 않았나요? 국가직 행정학?
조금 어려웠는데 제가 군무원 시험 때 행정학 때문에 떨어졌었거든요.
네.
그래서 좀 많이 열심히 했었습니다.
또 행정학 거기서 군무원 대란이 있었잖아요. 어.
그 군무원 대란은 이십이 년일 거예요.
너무, 아, 이십이 년인가요?
그때 생긴.
어, 너무 어렵게 나왔다고 또 학생들 뿔나가지고.
네, 이십이 년. 네네. 지금 봐도 아마 올해 지방직보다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아, 올해 지방직 난리였잖아요, 정말.
난리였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어. 아, 행정학 왜 그럽니까 도대체?
제가 느끼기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공무원 시험 안 보잖아. <laughs> 그래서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기회예요. 지금이 기회. 월급은 조만간 아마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이대로 유지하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되거든.
네, 아, 뭐 뉴스도 나오고 하긴 하더라고요.
응. 지금 사병 월급보다 장교 월급이 낮아지고 이 상태 방치하는 건 이건 뭐 정부랑 이제 정치인들 잘못이지만 조만간 바뀌게 될 겁니다. 조만간. 그러니까 그거 조금만 버티시고요. 어, 너무 안 좋은 일 있다고 바로 사표 쓰지 마시고.
<laughs> 예, 힘들게 붙어서 아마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래? 어, 어, 빡친다고 그냥. 어, 선임 때리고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은 그냥 하루 공부 시간은 한 여덟 시간 그 정도?
일곱 시간 아니면 여덟 시간 정도로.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출근해가지고 할 일 하면서 중간중간 뭐 약간 공부하고, 공부하는 데 대해서 터치는 안 했나요? 어.
오히려 되게 좋게 봐주셔서 많이 저를 조금 배려를 해주셨어요. 다른 분, 어, 실제로 동장님한테도 가끔씩 연락드리고 지금도 그래서
아, 어, 그러면 이제 공이 끝나고 이제 그 퇴근하고 나서 집에서
아무래도 집에 가면 <laughs> 지쳐서 잘 안 되긴 해요. 그래도 두 시간씩은 어떻게든 책을 보려고 했었습니다.
두 시간씩? 음. 음, 잘했네요.
전반적으로는 다 강의 도움 받으면서 이제 기초 쌓고 그렇게 하신 거죠?
근데 저는 오직 인강만 들었기 때문에, 네, 저는 또 실강이 개인적으로 저한테 많이 안 맞는 스타일이라 제가 집중력이 오래 못 가서 딴 생각을 자주 하다 보니까 인강은 중간중간 멈추고 다시 들을 수 있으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 오히려 인강이 저한테는 더 잘 맞았던 케이스입니다.
오직 인강만, 어, 실강도 안 하고. 네. 음. 네, 네. 오, 근데 인강이 문제가 듣다 보면은 이 집중력 흐트러지고 그냥 이거는 흘러가고 나는 딴 생각하고 있거나 아니면 정지하고 잠깐 쉬어야지 하고 돌아오지 못하잖아요, 그 자리로.
그게, 그, 그게 문제가 조금 있긴 했었습니다.
예. 근데 그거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저는 그 시- 노는 시간을 그냥 제외를 해버리고 다시 시간을 카운트해서 어떻게든 공부 시간을 맞춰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사실 어느 정도 딴짓을 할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대신 절대적인 공부 시간을 어떻게든 채우기만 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음. 아, 하루에 여덟 시간 딱 잡아놓고 어, 어떻게든 이거 채워야 된다.
네네. 네네.
예, 그거 뭐 괜찮아.
계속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뭐 제 미래를 좀 부정적으로 저는 계속 생각하고 이러다가 <laughs> 삼십 대면 어떻게 하지, 뭐 삼십 넘어가서도 계속 시험 보고 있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사실 저는 올해를 마지노로 잡았거든요.
음.
올해 안 되면 그냥 그만두자, 다른 공부 하러 가보자, 뭐 약간 저는 기사 자격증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다른 공부 어떤 거?
아예 아무래도 제 학과가 조금 취업하기 힘든 학과다 보니까 전공을 살려 학점은행제 이런 걸 이용해서
음. 네, 네. 아, 그 아까 안 좋은 미래를 상상했다는데 좀 뭐 구체적으로 어, 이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아니면 아, 떨어지면 뭐 그냥 인생 망한다 뭐 이 정도의 그냥 러프한 생각이었나요?
아무래도 조금 더 전자에 가까운, 이러다가 삼십 넘어가서 요즘 또 뭐 청년 그 미취업 인구 막 오십만, 백만 이런 얘기 계속 들으면서 나도 저기 안에 들어가면 어쩌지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음, 맞아요. 어. 안 좋은 생각하는 것도 나름 장점이 있네요.
저는 안 좋은 생각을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그걸 이용해서 오히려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고 열등감도 그런 면에서는 쟤는 되는데 왜 나는 안 되지, 이걸 안 좋은 방향으로 계속 생각하면 문제인데 이거를 동기부여를 이용해서 뭔가 동력으로 삼을 수 있다면 저는 그런 감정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음. 아, 좋다. 예, 열등감이 나를 강하게 했다 라는 거. 그리고 그 긍정적인 생각도 좀 하셨을 거 아니에요. 이제 합격하고 나면 뭐 해야지, 뭐 해야지.
어, 사실 그거는 크게 생각 안 했어요.
예.
저는 그냥 어떻게든 붙자, 일단 내가 시작을 했으니까 끝을 보자, 계속 이런 마인드.
예. 예.
물론 붙으면 그래도 삼십오 년 동안 <laughs> 어떻게든 평생 안 잘릴 수 있는 곳이니까 약간 그런 마음, 마음으로.
예. 아, 약간 성향상 맞는 것 같네요. 말씀하시는 거 보면.
네.
그리고 공익하면서 간접적으로 체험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제 이런 공무원의 삶.
네네. 그렇죠.
예.
저는 제가 지원, 제가 합격한 곳은 국가직이고 음. 제가 있던 곳은 지방직 분들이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충분히 봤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마 본인이 계신 데보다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막연하게 듭니다. 어디 발령 받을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래도 일단은 제가 쓴 부서는 모르겠, 모르겠어요.
예.
이 민원이 있는 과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일부러 민원 피해서 그거 고른 거예요?
어, 일지망은 최대한 좀 민원이 덜 들어올 만한 곳으로 하긴 했는데 또 이게 국가직은 그 등록 번호를 주고 부처를 선택해서 쓰는 것이다 보니까 또 이제 작년 그걸 이제 비교를 해가면서 최대한 좋은 곳 가고 싶은 게 사람 심리다 보니까 갈 수 있는 한도 내에서 그렇게 고르기는 했었어요.
네. 음. 아. 예. 그냥 마음 편하게 있어요. 잘 되겠지 뭐. 어, 자꾸 생각해봤자 그냥 쫄리기만 하고 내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이게 제가 할 수 없는 거다 보니까.
예, 예. 예. 행정법 공부 어떻게 했는가?
저는 공무원 시험 때는 행정법이 구십육 점 나왔거든요. 그때.
그때부터 잘했네. 어.
그때는 어, 일단 저는 기본서 강의를 되게, 물론 기본서 강의를 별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긴 한데 저는 이제 저는 재혁 선생님이 아무래도 조금 쉽게 가르쳐 주시고 사례 위주로 설명해 주시다 보니까 저는 그래서 기본서 강의를 세 번 정도 들었었고, 문제는 그 기출 문제집이 있으시잖아요.
음. 네. 잘하셨네요. 세 번 좋습니다.
저는 네, 계속 풀면서 나중에 시험 한 달 전에는 이게 문제를 풀다 보면 완전히 아는 문제가 있고 그래도 모르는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저는 아예 다 찢어버리고 그러면 완전히 얇은 식으로 단권화가 되거든요.
사지선다. 그렇죠. <laughs> 아, 예, 예,
마지막에 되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십 페이지에서 삼십 페이지 정도만 남을 거예요. 저는 그거 들고 공무원 시험장에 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아, 잠깐만, 잠깐만. 찢어버리는 게, 이게 아예 책이 이렇게 있으면 한 장을 찢어서 이건 안 본다 이거예요?
네네, 아예 찢어서 아예 무게도 가벼워지고 단권화가 되니까 그 찢어진 페이지에서도 모르는 문제는 찍어놔서 그거를 제 개인톡으로 보내놨었거든요.
아, 예. 음, 음. 아, 아, 그, 야, 그거 과감하니 좋다. 아, 찢으면서 나 이건 절대 못 본다.
그렇죠.
내 머릿속에 새긴다.
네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는 피디에프, 뭐 스캔 같은 것도 안 하고 저는 오직 종이책만 보고 공부 스타일이 좀 올드한 것 같긴 합니다.
음, 약간 아저씨 쪽이구나. 어, 저도 패드로도 이렇게 뭐 어, 텍스트나 책이나 보는데 잘 안 읽혀.
근데 저는 또 휴대폰으로 강의를 보다 보니 패드 같은 걸 안 쓰거든요.
아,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좀 아재틱한 느낌이 있지 않나.
그래. 요즘 어린애들은 잘 쓰더라고.
네, 저도 아이패드 저렇게 잘 쓴 거 보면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어, 신기해. 어, 어, 어. 자, 여기까지 아저씨들 얘기였고요.
네.
그래서 행정법은 아, 기본 강의 세 번 듣는 거. 아, 요거 아주 잘하셨고요. 거기 딸려있는 문제도 당연히 푸셨을 테고.
네네.
그런 다음에 기본 베이스를 그렇게 쌓은 다음에 이제 사지선다로 넘어가서. 그럼 그 기출문제 두꺼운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쭉 푸는 거는 한 두세 번 정도는 하셨겠네요?
한 다섯 번은 하지 않았을까요?
다섯 번. 어.
뭐 저는 딱히 회독수를 세는 타입은 아니긴 한데 아마 그 정도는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공부하면서 아, 오늘 행정법 이 시간 한다라고 하면은 그 시간 내에 그냥 쭉 풀고 이제 이런 식으로 했을까요?
네, 공무원 할 때는 과목이 세 개밖에 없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조금 더 확실하게 투자를 할 수 있었거든요.
어. 음, 음, 음.
이번에 국가직 넘어서는 아무래도 좀 자만하다 보니까 점수를 이미 만들어 놨으니까 뭐 그래도 한 구십오 점은 나오지 않을까 좀 안일하게 생각하기는, 실제로 기본 강의도 일월 달쯤 돼서야 저는 완강을 했었거든요.
예, 예.
기-, 이번에는 기출 문제집을 많이 돌리지도 못했고 그게 아마 제 패착이었.
아, 예, 예. 그랬으면 한두 문제 더 맞출 수 있었는데.
네, 그렇죠.
예. 그래도 뭐 합격했으니까.
그래도 되게 아쉬운 게 국가직은 이게 저희 등록번호가 나중에 나오면은 이게 저희는 전공 점수로 동점돼서도 갈리거든요.
예.
그게 행정법하고 행정학인데 행정법을 더 잘 봤으면 <laughs> 좀 많이 아쉬움이.
아, 예, 예. 그러니까 평소에 못했는데 그, 그게 최선이었으면 어쩔 수 없다 하는데, 아, 그건 좀 아쉽네요.
네.
그래서 기출문제 그거 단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쭉 풀다가 이제 시험 임박해서는 찍기 신공으로 하고 사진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도 연습해 보셨죠?
네, 그렇죠. 아예 찢어버리고. 네, 저는 어, 재혁 선생님 모의고사랑 하나는 해커스, 해커스 모의고사 그거 실전 동영 사서 그 두 개를 각각 풀었고,
응. 음. 얘기하셔도 돼요. 얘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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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거저거 다 해야 돼요라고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네, 이것저것 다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 어. 그러니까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많이 준비해야 확률이 올라가니까.
네, 그렇죠. 또 행정법은 이게 저희가 직접 문제를 만드는 게 아니라 결국엔 판례를 발췌해서 나오는 문제다 보니까 이렇게 보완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뭐 국어나 영어 같은 거는 굳이 실무를 안 해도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행정법은 저는 개인적으로 실무를 꼭 풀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실전 모의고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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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노하우가 좋네요. 암기사항은 어떻게 하셨- 하셨어요?
암기는 거의 어지간한 건 재혁 선생님 두 문자로 다 외우고, 또 행정법은 그냥 보다 보면 알아서 뇌에 박히는 느낌이라 이게 뭐 굳이 외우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고, 행정학은 그런 거 없이 이 두 문자 외우고 지금 생각해도 너무 좀 그렇긴 한데 행정법은 암기적인 측면에서는 크게 어려울 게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기가 막히죠? 뭐. 어. 네, 네. 행, 그러면 행정학에서 이제 그 암기사항들이 되게 많잖아요. 어떻게 본인만의 노하우라든가 써서 외웠어?
잘 보긴 했는데 그냥 제가 만든 두 문자 몇 개를 하고 강사님이 알려준 걸 최대한 이용을 해서 외우되, 근데 행정은 결국에는 아무리 외워도 이게 결국 구멍이 날 수밖에 없는 과목이거든요.
네. 음, 음. 네.
이런 말씀 드리기 원하는데 진짜 운이 필요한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저는 행정법을 여러분들이 열심히 했으면 좋겠는 게, 행정법은 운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기출로 결국엔 다 커버가 되는 방식이라 각론이 들어가는 뭐 칠 급 이런 시험이면은 그것도 물론 운이 필요하겠지만 저희는 결국 총론, 총론만 보니까요, 아무래도.
운이죠, 거기다. 아, 음. 그렇죠. 이게 이제 행정법 효도를 받아보신 분이니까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직 행정법이 효도를 안 한다라고 하면은 기본 베이스 좀 더 닦으시고, 그리고 좀 더 열심히 이제 그 기초를 잘 다지시면은 어느 순간 행정법 점수가 안정적으로 나오고, 지문 읽어보면 대충 알잖아요. 아는 내용, 그 경지까지 올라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잘하셨네요. 잘하셨어. 어, 그래서 행정법도 그렇고 암기를 어떻게 했냐고요. 그거 <laughs> 좀 알려줘야죠.
어, 저는 아무래도 좀 올드하게 어, 종이에 쓴 다음에 다 쓰고, 그리고 재혁 선생님 두 문자만 확실하게 외우는 방식으로 했었어요.
네.
계속 그냥 보는 식으로, 뭐 딱히 요령이란 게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암기라는 건 그냥 계속 보면서.
아.
그리고 저는 또 단권화가 되니까 거기 아예 다 써놓고 암기할 만한 사항 계속 돌려보는 식으로.
음. 음. 써놓고 자꾸 보고, 어.
네. 그리고 또 개인톡에 그 모르는 선지들 저는 나에게 쓰기 방식을 이용해서 시간 날 때마다 휴대폰 꺼내서 그 선지 돌려보는 식으로.
음. 그러니까 이렇게 찍어놓고, 어, 음, 음.
네, 사진도 활용하고 그 개인톡 저한테 직접 보내서 타이핑 해가지고.
나에게 쓰기 뭐예요? 카톡 나에게 보내기 해가지고, 아, 그걸로 이제 뭐 컴퓨터로 이렇게 친 다음에, 아, 핸드폰으로 보고, 아, 그 방법도 괜찮네요.
네네. 네네. 이게 아무래도 휴대폰은 휴대가 간편하다 보니까 언제든 꺼내볼 수 있으니까.
음, 음. 이동할 때도, 어, 보기 편하고.
네, 약간 단어 보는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암기는 계속 보고 뭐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셨네요.
네, 계속 보는 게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특출난 천재가 아닌 이상 한 번 본다고 이게 외워질 리는 없으니까 결국 외워도 까먹고.
음. 맞아요. 그렇죠. 예, 고생 많으셨어요. 국어는 뭐 특별히 이게 혹시 뭐 팁 같은 거 없을까요? 국어.
저는 솔직히 국어는 제 입장에서 되게 쉬웠던 게, 아무래도 전 국문국어를 했다 보니까 우선 문법이나 이런 건 전 딱히 크게 공부를 안 했고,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국어를 잘 보는 것도 결국 행정법을 잘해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음. 저희는 시간 싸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는 전공이나 한국사에서 시간을 최대한 빨리 빼야 되거든요.
이거 중요한 얘기, 이거 중요한 얘기.
네.
예.
군무원 봤을 때 행정법을 아마 십이 분 내로 다 풀었던 걸로 기억하고, 이런 식으로 결국 시간을 빼앗아서 비문학 쪽에 시간을 투자하는 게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죠.
한자는 모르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지 않는 이상 이거는 요즘 지방직 이런 데는 사자성어가 안 나오는 추세다 보니까 조금 되게 계륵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네.
그냥 기출에 있는 한자 정도만 돌리고, 아니면 여러 강사분들이 마지막 시험 전에 특강 같은 걸 해주실 텐데 그거 정도만 그냥 보고.
음, 음. 그리고 그 빈틈은 채우는 방법이 있어요. 기도입니다. 기도.
<laughs> 그렇죠.
<laughs> 내가 본 거 나와라. <laughs> 이게 농담식으로 얘기하긴 했지만 거기 나오는 범위를 내가 다 공부한다는 게 애초에 불가능하잖아요. 뭐가 나올지도 모르고.
그렇죠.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적당한 거 남들이 보는 만큼 본 다음에 아, 이 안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거나 잘하는 거, 그게 관건인 것 같아요. 그러면 어, 국어도 들어봤고 영어도 들어봤고, 아, 한국사도 점수 좋은데.
어, 한국사는 어, 사실 저는 모르겠어요.
네.
그냥 강의 계속 듣고 기출 계속 돌리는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정석적으로 하셨네요.
근데 사실 한국사도 그렇고 행정법도 그렇고 요즘 문제 자체가 엄청 많이 난이도를 내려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행정법을 잘해야 된다는 것도 그 이유였고, 여기서 점수와 시간을 모두 확보해 줘야 되는 전략적인 과목이기 때문에 한국사도 저는 해커스의 이중석 선생님 강의, 그분 기본 강의가 되게 길거든요.
음. 네, 중석 선생님. 네. 네.
근데 그만큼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조금 탄탄하게 기초를 다질 수 있다 보니 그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중석쌤 좋죠. 아, 잘 계신가 모르겠네요. 중석쌤. 아, 전 과목 얘기 한번 들어봤고요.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일단 해커스에서 피티윤이라는 선생님 강의를 구매해서 강의 듣긴 했는데 사실 면접에서 어, 국가직 기준으로는 인강이 크게 필요하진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거기서는 사실 핵심이 면접 그 강의보다는 거기 사이트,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수강 합격생들이 후기가 거기 피티윤 선생님을 다 올려두시거든요.
네. 질문? 네. 네.
그걸 보고 면접 스터디를 짜주세요.
음, 음.
저는 면접 스터디는 무조건 하라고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저는 실제로 거기서도 많이 도움을 받았고 거기서 나왔던 예상 질문이 실제로 그대로 나오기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스터디의 예상 질문은 뭐 교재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스터디원들이 서로 낸 문제였던 거예요?
어, 그게 그 질문지가 있는데 그거 말고도 어느 정도 이제 스스로 고민을 해보면서 찾게 되거든요.
네. 음, 음.
나올 만한 예상 질문들을. 그래서 저는 그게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laughs> 재밌는 게 그 예전에 인터뷰했던 친구들도 딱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어, 인강했는데 나는 강의는 다 못 들었다.
아마, 네.
잘 못 듣겠더라. 근데 스터디 짜주는 건 참 좋았다.
거의 다 뭐 면접 스터디하고 수강생들 후기, 뭐 피티원 선생님 강의를 듣는 분들이라면 다 그 두 가지 때문에 어, 듣게 될 거예요, 아마.
음. 면접에서 당황스러운 질문 같은 거.
어, 저는 지원했던 희망부처의 문화체육관광부를 썼었는데 마지막으로 했던 질문 중 하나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어, 다룰 만한 그 최근에 이슈 알고 있는 게 있냐 해서 사실 그 부분 전 전혀 준비를 못했거든요.
이슈. 네, 네. 준비해 가야 되는 거잖아요. 어.
네, 그래서 거기서 많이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떠듬떠듬 하면서 어떻게 대응하셨어요?
저는 그 저는 조금 스포츠 쪽을 좋아하다 보니까 거기 그 입시 비리 쪽 이번에 그거 뉴스가 떴었거든요. 그거 문득 떠올라서 그, 그걸 임기응변으로 대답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러니까 뭐 그런 입시 비리를 막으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된다?
네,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조금 이런 데서 힘을 발휘해야 된다.
어, 잘하셨네요. 그렇게 해서 면접까지 보고 그리고 합격하시고. 어.
네네.
자, 그러면은 본인의 수험 생활을 돌이켜 본다면 이게 제일 중요했다라는 거 있을까요?
어, 꾸준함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꾸준.
이게 공부를 하다 보면 무조건 공부하기 싫은 순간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이때 어떻게든 그냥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안 하셔도 그냥 책상에 앉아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멍 때리다가 그냥 한 시간 정도 지나면 다시 어떻게든 공부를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기본 강의 무조건 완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기본 강의 완강. 사실 문제 푸는 건 그래도 어느 정도 재밌어서 하다 보는데 기본 강의는 이게 좀 많이 듣다 보면 <laughs> 현자 타임이 심하게 오고 시간도 잘 안 가거든요.
어, 어, 어.
이, 이때 어떻게든 일 회 완강을 목표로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강의 처음에 들으려고 하면 엄청 많잖아요. 뭐 한국사 같은 것도 강의 엄청 많잖아요.
저 한국사도 한 팔십 강 정도 되나.
예, 그러면 이제 막 처음에 조바심이 나잖아. 근데 어떻게 했어요? 막 배속 높여서 막 듣고 이렇게.
네, 저는 어, 이 배속까지 했거든요.
예.
또 장재혁 선생님은 어, 딕션이 상당히 괜찮으시다 보니까 이 배속 해도 딱히 뭉개지는 거 없이 뭐 더 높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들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결국 이 배속을 한다고 해도 시간은 그 두 배가 줄어지는 게 아니라 한 일 점 오 배 정도만 줄여지더라고요.
아, 그렇죠. 어, 상당히 괜찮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이게 뒤로 다시 돌아가고 하다 보니까 이게 배속을 하면 필연적으로 어, 중요한 부분을 어느 정도 좀 놓칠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면 기본 강의를 계속 빡세게 집중하는 게 힘들다 보니까.
예, 예.
그러면서 다시 돌아가서 듣고 하다 보면은 한 구십 분짜리 강의라고 하면은 한 결국 한 육십 분 정도는 듣게 되더라고요.
음, 음.
네.
두 배속을 하더라도.
네.
예.
그래서 조금 기본 강의가 너무 힘들다 싶으시면은 이 배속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배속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배속. 예. 예, 예, 예. 저는 이제 좀 말리거든요. 너무 처음부터 너무 빨리 듣지 마라, 아, 라는 거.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 이해력이 좀 받쳐주거나 배경 지식이 조금 있으신 분이면은 그게 소화가 되는데, 그게 없으면은, 그러니까 여러분은 요 말은 걸러서 들으세요. 어, 그냥 이 배속의 합격의 이게 방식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감당할 수 있는 속도로.
이게 어, 네. 네.
어.
그래서 저는 이 배속을 했어도 결국 중요했던 부분은 몇 개의 강의는 한 여러 번을 들었거든요.
음.
뭐 공용물 파트라고 하던가 뭐 보상 파트라고 한다던가 그쪽은 아무리 들어도 헷갈리다 보니 그런 부분이 시-, 많으면 한 네 번 정도까지 계속 돌려봤을 거예요.
아, 음, 음, 음.
이 배속을 한다고 하더라도.
아, 예.
근데 결국에는 강의 중에서 크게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있거든요. 제일 앞에 일 장에 있는 뭐 기본 파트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어, 네, 처분이나, 처분이냐 아니냐 그 파트는 결국에는 기출하면서 다 되니까 그런 부분은 그냥 한번 듣고, 근데 어, 힘들고 어려운 파트는 계속 여러 번 들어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시험에 많이 안 나오는 파트. 음, 음, 음,
이 배속, 뭐 배속을 해서라도 뭐 굳이 이 배속이 아니어도 뭐 한 일 점 오 배속이나 일 점 삼 배속 이런 식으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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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말씀하신 걸 제가 정리하면은 요게 강의로 이해를 해야 되는, 그리고 그 이해가 어려운 파트, 그거는 이제 강의를 계속 돌려 듣고, 그리고 요거 처분 맞다 아니다라는 거, 이제 요거는 활용 방법이 있어요.
그렇죠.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 번 들으면 그 기억이 또 남거든요. 그런 식으로도 활용하고, 그리고 본인 말씀하신 대로 문제 풀면서 그걸 좀 확실하게 하는 방법도 있고, 본인처럼 그냥 강의 쫙 듣고 아 이거는 문제 풀면 어느 정도 해결되겠구나라고 하면 여기 좀 에너지를 쏟는 방법도 있고, 본인 나름의 본인 스타일에 맞춰갖고 그렇게 강의 활용하신 거니까 잘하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합격을 했지. 아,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공부하시는 분들께 남기고 싶은 말이 뭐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아마 이제 막 기본 강의 이제 이십오 년도가 시작됐잖아요.
근데 이 영상은 언, 언제 누구, 언제 누가 들을지 몰라요.
<laughs> 네. 아마, 어, 아마 초-, 초시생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여러 번 보시는 재시생 분들도 계실 텐데 결국 여러분들은 다시 어쨌든 스타트를 하셔야 되는데, 어, 흔들리지 않고, 아니 흔들릴지언정 결국 어떻게든 원하는 길로 쭉 걸어가셔서 합격이라는 목표를 꼭 달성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계속 남겨 들으니까.
저도, 어, 초시생이 아니고 재시생이다 보니 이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좋습니다. 그렇죠. 음.
처음에 떨어지고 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힘든 일이 있, 있더라도 꿋꿋하게 네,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악수 한번 해주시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